말씀은 로마서 9장 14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로마서 9장 14절부터 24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달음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삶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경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정의에 의문을 품습니다. 하나님이라면 용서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 왜 이 상황에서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실까? 이런 질문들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을 나의 생각으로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앞선 단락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족장들을 선택하신 사례들을 언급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출애굽 시기로 이동해 모세와 바로의 사례를 언급하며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설명하지요. 또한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을 제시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사람의 지식으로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절대 불의하시지 않으시기에 그 뜻은 언제나 선하시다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고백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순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에 우리는 모든 순간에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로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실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어제 우리가 나눈 말씀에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대해서 설명했던 바울은 그와 같은 주장에 예상 가능한 반론으로 먼저 제시하면서 반대자들의 논리를 무너뜨립니다. 그 반론이란 하나님 마음대로 선택하시면 공정하지 않다라는 건데요. 바울은 하나님께 불의가 없다는 사실을 토대로 이 반대자들의 비판을 잠재웁니다. 불의한 인간의 눈에는 누군가를 선택하고 누군가를 선택하지 않는 것이 불공정해 보입니다. 공평하지 않은 인간의 선택에는 개인적인 사리사욕, 이익관계, 감정적 편향이 반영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선택은 완벽하고 공정하다고 바울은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완전 무결하기 때문이죠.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택은 공정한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선택이 공정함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모세를 예로 듭니다. 금송아지 사건 이후에 모세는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에서 화목하게 하는 기도를 하고 가까스로 여호와의 진노를 잠재웠습니다. 그 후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남은 여정을 떠나라고, 하지만 나는 너희들과 함께하지 않겠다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모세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길을 떠날 수 없다고 주장하죠. 그러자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말씀의 증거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대답하신 말씀이 출애굽기 33장 19절인데요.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너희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으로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시는데 그 영광을 직접 보여주시지는 않으시고 그를 손으로 덮으신 후에 지나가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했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얼굴이 아닌 등만 보이는 선택을 하셨습니다. 모세에게 영광을 직접 보이지 않으셨다고 해서 하나님을 불의하다 할 수 없죠. 오히려 하나님은 모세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긍휼을 보이신 것입니다. 누군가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따른 선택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 출애굽기 33장 19절을 인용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공로나 노력과 무관하게 긍휼과 자비를 베푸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나의 의로움을 자랑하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하나님의 공의를 평가하려는 유혹에 빠지곤 합니다. 구원의 이유를 은혜가 아닌 조건에서 찾으려는 죄인된 모습이 여전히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에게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긍휼의 은혜 안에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긍휼에 기초하고 있으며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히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때로 완악한 인간의 마음을 통해 당신의 뜻과 능력을 보이신다는 거죠. 바울은 애굽의 바로를 예로 들어서 하나님의 주권적 일하심을 설명합니다. 17절의 성경이라는 부분은 구약 성경, 특별히 출애굽기 9장 16절을 지칭할 확률이 높은데요. 일곱 번째 재앙을 내리시면서 바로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라 라는 말씀입니다. 즉 바로의 왕위는 바로 스스로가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힘에 의해 유지되는데 그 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바로를 왕으로 세우셔서 그를 통해 자신의 권능을 나타내시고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구원 사역을 위해 악한 자와 그의 악함을 사용하기도 하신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적 능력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든지 변하지 않는 한 가지는 당신의 주권에 따라 일하시는 하나님이 선하시고 옳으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바로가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게 한 사실도 함께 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동시에 인간의 책임을 강조한 부분입니다. 우리의 삶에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을 신뢰해야 됩니다. 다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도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인내와 긍휼로 우리를 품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악인도 사용하신다는 바울의 주장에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만일 하나님이 이 한 사람을 완악하게 하신다면 그 완악함은 하나님의 책임이므로 인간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는 것 아닌가라는 겁니다. 이에 바울은 더 강한 어조로 하나님의 주권을 제시합니다. 지음받은 물건이 지은 이에게 따져 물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 29장 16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토기장이를 어찌 진흙같이 여기겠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어찌 자기를 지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나를 짓지 아니하였다 하겠으며 빚음을 받은 물건이 자기를 빚은 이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그가 총명이 없다 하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비유하면서 이스라엘을 향한 완벽한 통치권을 가지신 분으로 묘사했습니다. 바울은 그 하나님의 주권 신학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선택이라는 개념으로 끌어오고 있는 겁니다. 16절에서 이야기하듯 사람이 긍휼히 여김을 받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경험하는 것은 인간의 행위나 결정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그렇다면 반대의 경우도 동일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이 마땅히 심판받아 받을 죄인들에게도 오래 참으시는 분이며 긍휼로 품으시는 사람들에게는 영광을 준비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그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그러기에 그분이 원하는 대로 피조물을 사용하셔도 부당하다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요, 오래 참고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세상이 여전히 존재하고 우리가 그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자비를 증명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당신의 긍휼을 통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주셨습니다. 의인에게뿐만이 아니라 악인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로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는 그 부르심에 믿음과 감사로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으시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항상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그 뜻에 순종하며 긍휼의 그릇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을 전하는 그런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귀히 여기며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하심에 전적으로 순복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하심에는 언제나 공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과 긍휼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악인까지도 돌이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그 오래 참으심의 은혜가 있었기에 벌레 같은 우리들, 죄인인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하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눈에 불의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로우심이 늘 이 만물 위에 창조의 질서로 운행되고 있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